커피 시켰니?
안 시켰지?
아까 시킨 거 아니었어?
이제 시켜야지.
야, 뭐 왔다. 배민인가 본데?
슬슬 재료가 올 때가 됐는데.
잠시 후. 나 던전앤파이터 현질 일 위.
어, 왔다.
왔어?
뭐야, 배달 왔어?
어, 배달 왔어.
아, 왜 네가 왔지?
왜?
방금 표정 뭐지?
왜?
왜 너, 너지?
배달 아주머니시지? 재료 주고 가시는 거지?
아니, 우리끼리 하면 조회수 안 나오잖아.
아이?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이뽀야, 너
응?
워존도 있다.
뭐 오늘 빼빼로 한 트럭 만들게? <laughs> 이렇게 큰 거 샀어. 아니, 두 개나 샀어.
아, 원 플러스 원 못 참지.
어, 불닭 소스, 와사비. 어차피 랜덤으로 먹을 거야.
어, 혹시 몰라서 너네가 싸가고 싶을까봐 사온 거야. <laughs> 지랄마! 오! 다이소까지 가서 사왔다고!
아니, 뭘 또, 뭘 또 싸가 그거를.
싸가.
어?
여기가 왔는데.
야, 여기 놔두고 갈게, 원래.
아니야, 아니야. 너 제발 그러지 말아줘.
야, 내 빼빼로 할 거면 초콜릿 많이 필요한 거 아니냐?
근데 이거
냅둬!
아니, 저으면 더 빨리 녹아.
돼, 돼.
냅둬!
야, 이뽀의 요리에 끼지 마. 이뽀는 자신만의 요리의 세상이 있는 애야.
야, 그리고 야,
역시 오늘도 아구이뽀 요리하는 거 훈수 두면 안 되는 거지?
이게 어떻게 요리야?
이거는 근데 자결식당은 아니지. 그냥 만들어달라길래 만들어주는 거임.
아,
그러면 오늘 그렇게 하자. 빼빼로 먹다 못 먹겠으면 다음 자결식당에 나가는 걸로.
아, 근데 빼빼로가 맛없기 힘들어.
아, 이건 맛없을 수 없어.
지금 맛없을 수가 없지. 근데 맛없을 수는 없는데 못 먹을 수는 있어. 오늘 와사비랑 불닭 소스가 있고.
아, 나보고는 휘적지 말라면서 지는.
내 거라고! 씨발년 어떻게 하는 걸까? 뭐지? 나 손톱이 없어.
그냥 열면 되잖아, 이뽀야.
아, 괜히 머리 쓰려고 했다가 다음부턴 머리 쓰지 않을게.
그래. 그래. 오. 근데 이뽀가 확실히 미적 건강이 많이 떨어지긴 해.
지랄이야.
야, 어떻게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생겨?
그러니까 씨발.
아니!
야, 도깨비 방망인 줄 알아서 보면은 누가 보면 여섯 개에서 세 개는 괜찮은 거, 나머지 세 개는 안 괜찮은 걸로 하자.
아,
그래도 두 개씩 먹자 우리.
두 개나?
아 진짜 근데 빼빼로는 한번 만들어봤어.
나 다이어트 중이야.
빼빼로 남자한테 만들어줬지?
근데 만들어준 적도 있지. 초콜릿도 만들어준 적 있어.
오.
오, 로맨.
진짜 지랄이네 진짜. 왜 저래?
아, 나 좋겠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만들어줄 사람도 있고.
니네도 만들어줄게. 씨발 기다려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미안하다, 야.
야.
안 깝칠게.
<laughs>
내년 내년 발렌타인 딱 되면.
아니, 근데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그냥 묻히면 되는 거 아니야?
훈수 두지 마.
어, 미안.
잘했잖아.
오, 하다 보니까 점점 실력 느는데?
나 원래 잘했다고.
아, 씨발, 칭찬해줘도 지랄이네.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자, 이제 그러면은 두 개를 한번 이렇게 퐁당. <laughs>
아니, 이럴 거면 그냥 초코를 바르지 말고 퐁당하지 그랬어.
야, 티 안 나긴 한다.
그러니까 티 안 나는데.
아, 냄새.
냄새로 알겠는데 근데?
그거밖에 안 넣어? 야, 더 넣어.
안 돼, 티나.
아니, 어차피 눈 감을 거야.
어차피 눈 감을 거야.
그냥 초콜릿 바로 그 위에 더 발라 그럼.
그래.
내가 먹을 거 아니야.
나도 난 절대 안 걸릴 것 같은데?
난 절대 안 걸려. 근데 이거 우리 기억나냐? 항상 이 지랄 할 때마다 한 명 하나씩 사이좋게 다 나눠 먹은 거.
맞아.
<laughs>
야, 와사비 좀 더 많이 넣어봐.
여기 위에 뿌려 이렇게. 씨발 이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니야 아니야. 그러게. 어, 좋아 좋아. 오히려 좋아.
야, 그만 만들어 이제. 아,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laughs>
너무 어렵네. 이뽀가 이제 일, 이, 삼 이런 식으로 순서를 정할 거임.
방금 왔는데 연금술의 현장 검증인가요?
이 새끼 꼼수 쓰는데?
이런 몰래가 아니잖아. 몰래 맞을래 나한테?
들렸어?
어.
아니 근데 이거 먹을 수 있냐고 이거.
어. 안 걸리면 안 먹는 거잖아.
서형 무기를 고르시는군요.
야, 진짜 안 보인다. 이거 대박이다. 아예 안 보이는데?
자, 왼팔에 이제 골라. 일 번부터 구 번까지 있어.
아니 근데 순서를 섞어야지. 나 순... 아, 섞고 있었구나.
지금 썩 썩는. 아, 왼팔아.
미안하다. 자, 일단 삼 번 와사비였고 나 고를게. 근데 이거 진짜 양심이야.
아, 당연하지.
진짜로 이거 바꾸면 안 돼.
마지막은.
사 번.
사 번?
어. 아, 바꾸지 말라고.
안 바꿨어.
안 바꿨어.
아, 바꾸, 바꿨잖아.
안 바꿨어.
아, 진짜 안 바꿨어.
아해.
안 시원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아, 너무 무서워. 아! 아! 야, 코 이거, 코 이거, 코, 코 이거. 아! 야, 뭐야, 뭐야. 아, 존나 매운데, 뭐지?
아니, 그냥, 아니, 그냥, 그냥 저번에 뭐.
아, 이거 맛 이상한데?
근데 왼팔 하나 더 남았어.
지 마시고 치아로 드세요.
나?
어, 두 개씩.
내가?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한 번씩, 한 번씩 돌아가면서 아까 일단.
야, 잠시만.
어?
왜?
나 고르자마자 마스크 내린다. 이 번.
후회 안 해, 진짜?
어? 야, 빨간데? 야, 근데 먹을 땐 이거 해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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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 갖고 와.
<laughs> 까비, 까비.
한 바퀴 더 있잖아.
아, 까비, 까비.
잠깐만, 타임. 나 다시 보기 돌려본다.
아, 왜?
<laughs> 니들 나한테도 이랬지?
아니야.
어, 어.
맛있어, 풀이나?
음, 어, 맛있네. 좀 안 걸리면 되잖아.
도전!
도전!
오 번. 동작 그만.
이거 맞아?
<laughs> 빨리 다 먹어. 다 먹어. 야, 이빠 다시, 이빠 다시, 다시 줘.
다 먹어.
나 뭔지 몰라.
다시 줘. <laughs> 불닭 소스가
저거 뭐냐?
나도
아니네.
아, 불닭소스구나. 야, 내가 말했지. 맛 존나 이상하다니까?
아, 근데 이게 진짜 뭐가 뭔지 모르겠어.
아, 이게 섞다 보니까 다 똑같이 생겼어, 이제. 의미가 없는데? 야, 근데 나 억울해. 얘, 얘는 왜 안 해?
얘 마스크 끼우잖아.
야, 아, 잠깐만. 근데 나, 나 이제 가야 돼, 얘들아.
지랄하지 마.
네 시까지 가야 돼가지고.
그거 빨리 해.
나 하나 때문에 방송을 그렇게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아, 미친놈아. 너 나 이렇게 줬지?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어. 아, 잠깐만, 나 전화 왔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랄하지 마. 확인해!
아, 누군데, 누군데?
확인해! 확인해!
어머니야?
우리 엄마.
확인해!
봐봐.
아, 잠깐만. 네, 네, 어머니.
말!
아!
잠깐만.
자, 잠깐, 잠깐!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냐고.
야, 난 아구이뽀도 해야 된다 생각해.
이보다는 맛보자.
야, 여기 맹세 순서 안 섞겠다고.
자, 모든
선서.
선서.
거면 선서. 순서 절대 안 섞을 거.
섞으면 어떡할 거야?
섞으면은 방수 접을게.
아, 그런 거, 그런 거 필요 없고, 섞으면 일주일 동안 아구이뽀 일주일 도시락.
아니, 그, 그 고른.
오케이?
씨발, 나는 뭐지?
섞으면.
난 밥차 아줌마인가, 개새끼들아?
잠깐만. 왜 니녀는 선서를 안 하시는 거죠?
<laughs> 너 고른 거 말고 다른 거 주면 김왼팔과 우결이야.
아유, 너도 선수해. 오케이.
씨발.
따라다라단 딴 따라다라단 딴. 자, 와사비 삼 번으로 갖고 불닭볶음면 오 번. 이건 심리를 잘 파악해야 돼. 대부분의 사람은 이 번부터 사 번 그 중간을 선택하기 때문에 일 번. 씨발놈아!
뗐어. 이거 그냥이야.
아니 밑에 버섯이 묻혀있는데
뗐어, 뗐어.
야, 난 이 비리 게임 참가 못하겠어. 야, 선서 다시 해.
<laughs>
그 고른 거에 위에 뿌리지 않기.
고른 거 위에 뿌리지 않기로 <laughs> 선서합니다.
야, 멀쩡한 거 먹었어, 너.
멀쩡하진 않아. 와사비 느껴져. 아 그러네. 썩진 않았네.
섞진
어, 너
어, 섞지 않았어.
않았어.
논리적이네.
어.
인정합니다.
아니면 이제 뿌리지도 못해. 우리 선서 했거든.
오케이.
지금 오에서 삼으로 갔다. 오. 좆됐냐, 나?
아니?
아니?
아! 어!
어?
어?
잘 가라.
뿌리나.
내가 오버한 게 아니라고! 이거 좆된다니까?
고르기 전에 뿌리지 않기로 선서 안 했잖아.
맞아. 저 인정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와사비 초콜릿 어때?
와사비였어? 불닭이 아니었어?
둘 다 들어간 거 같은데?
둘 다 들어간 것 같은데?
아, 너 불닭 걸렸는데.
아, 어차피 어차피 꽝이었구나.
야, 해. 해.
아, 우리가 할 말 있어.
뭐?
고르기 전에 했어.
그래 했어? 알았어, 알았어.
고르기 전에 뿌렸어.
맞아, 고르기 전에는 네가 그거 골랐어.
선수 한 번 더 하자. 그러니까 고르기 전에도 뿌리기 오케이, 선수.
알겠습니다.
간다. 삼 번. 아니! 이 번. 아니, 잠깐만, 일 번.
빨리 말하라고, 개새끼야. 아!
야, 안 꺾었으면 정선영이가 먹었지. <laughs>
이거 정상이 없는 거 아니냐, 이거? 이거 봐도 몰라.
야, 근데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우리에 대한 신뢰를 다 잃었어.
아씨. 나 이 번.
뭔데?
불닭.
야, 나, 나 와사비 몇 개 먹었냐?
잠깐만.
런.
아! 난 왜 때리는? <laughs>
나는 왜 때리는 거야?
야! 물 씨발! 아, 씨발!
맛있어, 이뻐야? 그래?
야, 한 번에 고르자, 한 번에.
하고.
일 번.
하나, 둘, 셋.
아, 보면 어떡해.
빨리 씨발, 새끼야!
넌 그냥 빼야.
으아! <laughs>
빨리 씹어! 아, 침 흘리지 말고 빨리 먹으라고! 다 먹어야지!
야, 다 먹어. 저 밑에 있잖아.
<laughs>
어? 찐막? 마지막 불닭 플러스 와사비? 내가?
야, 이거 와사비 이거 밑에다 바르면 이거 신호등이다, 야.
이번 잠깐만 눈 좀 감아줄래? 오케이, 됐어?
됐어.
응.
띵, 띵, 땡, 땡, 프라이팬 놀이.
띵띵땡땡 후라이팬 놀이.
왼팔 셋.
왼발.
<laughs> 너 개새끼야.
병신샷!
병신샷. 이번 행은 빼빼로행 비행기입니다.
그렇게까지 했는데 이게 안 되는구만.
에.
볼 자신이 없구만.
예.
들어오게.
빼빼로행 비행기 출발합니다.
출발합니다.
빨리 너 침을 넣어. 잠깐만요.
왜 왜?
아야 이거 너무 띠꺼웠어.
왜?
나 너랑 반땡해.
아, 아, 뭔 소리야. 빨리 벌려!
잠깐만요. 혹시 흑기사 해주실 분? 저 소원 들어드려요.
진짜 다 들어드려요?
람보르기니 줘.
나 너가 차는 롤렉스.
가 아니고 그냥 컵에 담아놓은 걸 요리라고 하진 않잖아.
오케이?
하! 아 너무 맛없어.
너무 좀 있으면 눈물 날 것 같아. 존나 그런 그런 거.
너 지금 방울토마토 같아 얼굴.
나 와사비 세 번.
얘는?
프리 그 뭐 이렇게 맛있는 것만 먹었네.
불닭 한 번.
야 씨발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아니 <laughs> 그만해.
이 아무도 믿으면 안 되는 죽음의 빼빼로 게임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저희의 사이는 멀어졌답니다.
개새끼들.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팔로우 한번 해주시고 아구이뽀 푸린 왼팔 유튜브도 다 구독해주시고 가보겠습니다.
바이.
안녕히 계세요.
옆에 마우스일걸?
마우스도 못 찾지? 멍청하지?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이뽀 유튜브.